지수는 바람이다. 지수는 바람이고, 자, 종목은 뭐다? 종목은 파도다. 다음입니다. 바람이 부는 대로 종목도 움직이고 전체적인 투심의 방향이 어느 정도 결정이 되기 때문에 지금 지수가 양 지수 모두 다 이 5일선을 강하게 이탈한 자리에서는 사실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이 좀 급한 마음에 좀 장중에 우리 직원이라는 닉네임이 달린 우리 회사 직원이 노란 톡방을 통해 가지고 좀 도배를 좀 해놨습니다. 혹시 보신 분 있으신가요? 보시고 들어오신 건가요? 아니면 링크가 뜨니까 이렇게 들어오신 건가요? 자, 오늘 좀 제가 쎄한 느낌이 났기 때문에 그래서 오후 방송 제가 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 제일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순서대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지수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지수 대응을 해야 된다. 다시 말해 지수는 바람이고 종목은 파도다. 그래서 지수가 부는 대로 투심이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세름봉이 5일선에서 깨진 세름봉이 왔다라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코스닥입니다. 두 번째는 거래소인데요. 거래소도 이제는 지금 2600에서 5일선이 깨졌습니다. 자, 5일선이 깨져더라도 밑에 지지 캔들이 나서 돌리는 자리 나오면 하루 이틀 정도 기다리면 되지 않나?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으시죠. 그렇죠? 그냥 그러진 않죠. 왜 그러냐면 지금 여러분들 지금 뭘 봐야 되는가 하면 이 지수를 만들어 놓은 게, 잘 보세요. 현재 이 지수를 만들어 놓은 게 삼성전자, 자, SK 하이닉스가 이 지수를 좀 만들어 놨어요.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는 아무렇지도 않게 지금 현재 5일선에서 견고하게 좀 잘 버티고 있어요. 그럼 얘들이 깨지면 더 깨질 것이고, 오히려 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올라가면 얘도 5일선 빨리 또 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SK 하이닉스를 보게 되면 일단은 단기적 조정이 올 수 있게끔 가파르게, 너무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너무 가파르게 오르는 게 이게 유동성 장이 있었던 2020년도 이 11월과 12월, 그러니까 10월, 12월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가파르게 난 적이 없습니다. 가파르게. 자, 요때도 이제 한 번씩 꺾어주고 들어간 거죠. 이게 주봉인데요. 자, 가파르게 원샷으로 저점 대비 거의 뭐 한 30% 이상이 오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얘가 조정이 오게 되면 뭐 얘도 조정이, 지수는 당연히 조정이 오는데 지수가 먼저 일단 이 중소형주 안에서 심각한 매물을 끄집어내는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오게 되면 유동성이 요 올라간 건 제외 보면 안 되겠죠. 그렇죠? 꺾이고 꺾이고 꺾이는데 저는 이 자리에서는 일단은 뭐 달러 차트를 보더라도 2600에 이 지금 현재 지수는 2600인데 지금 달러 차트를 보게 되면 2800까지 올 정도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 조정의 구간을 여러분들이 이제 마냥 긍정적으로 좀 보면 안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도 5일선이 깨졌었고, 지금 3거래일 연속, 3거래일 연속 요렇게 지금 갭상승 음봉, 갭상승 음봉, 갭상승 음봉입니다. 전부 다 갭을 띄웠는데 아침에 갭을 무너뜨리고 다 던지고 있는데 5일선이 깨졌기 때문에 내일 요렇게 지지캔들이 나서 돌려놓는 모습을 좀 보일 수도 있지만, 만약에 깨진다면, 요 11선까지 내일 깨진다면 분명히 21선까지 조정을 한 번쯤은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이 폭이 마이너스 5% 가까이 됩니다. 마이너스 5%면 종목은 곱하기 2배를 하게 되면 10%씩 빠집니다. 종목이. 주식 비중을 줄여야 되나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매도하는 이유는 뭔가 하면, 지금 보시면 이 폭이 20%까지 지금 마이너스 5%인데요. 종목이 10% 이상 박살납니다. 그러면 뭔 뜻이냐면, 지금 매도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매도. 저점 재매수를 하기 위해서 대량의 매도를 했습니다. 10개 중에 7개 다 끊어냈어요. 12시, 11시 사이에. 아, 이거는 시그널이 세게 왔다. 왜냐하면, 자, 보세요. 3,800억 매도예요. 자, 외국인은 매도 안 하는 것이죠. 이거 지금 다 매도를 하고 있어요. 기관들은 오늘 엄청나게 때리고 있는 겁니다. 끝나고 나서도 지금 3,800억인데 에코프로가 지금 내려가면서 지금 지수를 못 살리죠. 외국인의 포지션이 기관하고 전부 다 매도 포지션 잡혔어요. 이 3,000억에 2,000억을 매도를 하는데 여기 참 10분 쉬었네. 10분 쉬고 계속 매도 중입니다. 지금 무엇보다도 에코프로가 3 고점이 왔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요번 강의 때 그런 이야기 드렸어요. 2차 전지는 매매를 합니다. 단, 3 고점은 우리나라의 역사상 2005년도에 한미약품 말고는 사실상 온 건 없었어요. 근데 그 한미약품도 조정 구간이 1개월이 아니라 1개월, 2개월 정도 조정 구간을 줬습니다. 그런데 1개월 만에 다시 올라선다라는 걸 보게 되면 사실상 에코프로를 보고 저도 감탄해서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또 이렇게 세름봉이 오는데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세름봉이 지금 에코프로예요. 에코프로가 보시면 에코프로가 3 고점입니다. 지금 이거를 3 고점 하나, 둘, 요때 말했죠? 아, 쎄하다. 자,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기분이 아주 쎄합니다. 이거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 에코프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마이너스 8%거든요. 그냥 마이너스 8% 보고 그거 살짝 매도한 다음에 재매수하는 시기를 좀 가지면 어떨까? 재매수는 뭐다? 21선이 살아서 움직일 때 이때는 진짜 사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쌍고점이 와서 이 자리에서 매도가 나오는 거는 어제까지만 해도 대단하다고 했는데 오늘 갭상 이 아침에 4%에서 5% 띄우고 나서 외국인의 대량으로 매도를 인해가지고 공매도 엄청 치고 있겠죠? 매도 물량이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8%인데 지금 이거는 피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영원히 끝난 거야? 아니요. 제가 볼 때는 살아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조정의 기간을 줄지 아니면 21선을 줄지 요번처럼 61선을 줄지 모르겠습니다. 이때는 제대로 합니다. 왜냐하면 박스권에서 3 고점에서 61선 이탈 안 하고 다시 한 번 더 긁는다는 거는 이거는 힘을 응축하는 캔들입니다. 3 고점에서 사실상 안 깨진다는 거는 이거는 말 그대로 이 공매도를 척산하고 이 개인의 힘을 정말 보여주는 건데, 과거에 어떤 사례가 있었는가 하면 한미약품 보시게 되면 한미약품이 2005년도에 2015년도에 이거는 뭐 역사상으로 남을 정도의 힘이었죠. 그 역사상 뭐 전 국민이 한미약품 이야기했으니까 지금하고 에코프로도 똑같습니다. 이때도 동일했거든요. 매도 후 재매수를 했는 사람들은 다 성공시켰어요. 다 성공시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이 사항은 매도가 아니라, 자 보시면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이때입니다. 이때. 잘 보세요. 자, 1월부터 실금실금, 에코프로는 1월부터 날아갔지만 실금실금 그전부터 2014년부터 올라왔어요. 올라오다가 제대로 3, 2월달 들고 나서 급하게 이게 지금 올라가서 작아 보이지만 이때도 4% 5% 됩니다. 이게 상한가 10%, 5%, 5% 상한가만 찍고 이제 30% 상한가 찍었으니까요. 쭉 올라오다가 자 보시면요. 이렇게 됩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세럼봉 냈죠? 자, 고점 세럼봉 냈죠? 자, 1차 돌파했어요. 그 다음 2차 돌파 높였죠? 다시 들어가면서 3차 돌파 들어갔죠? 여기서 4차 돌파도 나옵니다. 이게 지금 이게 한 달 기간 주고 한 달을 꿀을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요번 한 달 조정 주고 요만큼 주더라도 여기 몇 프로인가 하면 10% 가까이 돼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올린 다음에 완전히 세럼봉을 냈는데 지금 요 기간이 자 1개월, 2개월, 3개월입니다. 보통 주도주가 만들어지고 우리나라 지수를 끌어올렸을 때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쉽게 안 끝나요.
살아나요. 살아나는데 그 깊이의 폭 때문에 견딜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에코프로 들고 계시는 분들은 밑에 한 번 더 살 기회는 있으니까 제가 말하는 건 매도를 하고 재매수하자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이 한미약품으로 인해 가지고 그때 당시도 외국 그 다른 이 여타의 여러 종목들도 정말 많이 빠졌는데 얘만 살아났죠. 그러면 에코프로도 오늘 지금 9%대 빠지고 있는데 9%가 아닌데 한 달 조정 왔어요. 한 달. 한 달, 두 달이죠. 또 한 달 더 살아날 것 같아요. 한 번 더 이거 그냥 안 끝나요. 이거는, 이게 보통 힘입니까? 이게 지금 시가총액이 뭐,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뭐, 1,000억, 2,000억, 1조, 2조도 아니고 18조짜리가 함부로 깨진다고요. 안 깨져요, 그렇게. 하지만은 진통을 오기 때문에 그 진통을 여러분들이 굳이 다 받아서 힘들게 고통을 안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를 하되 언제 매수하냐? 조금 전에 이 한미약품 보셨죠? 21선이 살아나는 자리, 요 자리에서 지지캔들이 나서 다시 한번 요 자리 오게 되면 요때는 진짜 살아납니다. 왜냐하면 이 과거에도 동일했고 역사상, 우리나라 역사상 예전에 이 더 예전 거를 보게 되면 이 두산중공업도 그랬습니다. 삼성중공업도 그랬고요. 다 예전에 그런 과정이 없었겠습니까? 우리나라의 뭐 주식이 한두 개도 아니고 지금 2,500개 되는데 매매할 수 있는 2,100개, 과거에는 2010년 기준으로 1,950개, 매매할 수 있는 건 1,620개에서 여러분들이 주도주가 왜 안 나타났겠습니까? 다 나타납니다. 자, 그러나 그 고통의 이 깊이는 여러분들 굳이 그들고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재매수를 위한 현재 매도 구간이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요번에 이 쌍고점이라고 말했던 제가 쎄하다. 그리고 오늘도 쎄합니다. 매도 의견 드리는 겁니다. 왜? 재매수하기 위해서. 재매수 구간에서는 더욱더 여러분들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머리를 들고 이쪽에서 추세를 들고 이쪽에서 다시 한번 추세가 이렇게 나올 거니까요. 근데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 대부분이 코스닥 지수가 박살이 납니다. 우리나라 코스닥 지수는 제 말 그대로 지금 에코프로 주도주가 만들어 놓은 거의 3위라고 할 수 있잖아요. 얘는 지금 9% 빠지는데 지금 보세요. 코스닥은 2.7%에 지금 코스닥 2.7% 빠지고 5일선 완전히 이탈시켰죠. 자, 완전히 이탈시켜서 밑에 따라오는 이동 평균 21선이 지금 현재 2.5% 나왔습니다. 동일하게, 2.2% 나왔네. 2.2% 동일하게 좀 빠져야 됩니다. 지금. 그러면 이걸 촉발한 지금 또 사례를 보게 되면 이게 무슨 좀 끝나고 나서 기사가 나올 수 있는데 지금 현재 동원금속, 동일금속, 동일산업, 만호, 방림, 지금 현대 지금은 줄줄이 또 한가입니다. 뭐 무슨 기사인지 뭐 때문에 터졌는지 뭐 CFD 계좌 뭐 2탄인지 뭐 주가 조작 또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대량의 또 한가 퍼레이드와 함께 대량의 한가 퍼레이드 보시게 되면 난리 브루스도 아닙니다. 이거 지금 무슨 전쟁 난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모든 시그널 자체가 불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지금은 이 불안한 시그널의 시장에서 괜찮겠지라는 안전 불감증을 가지고 주식시장을 보면 절대 안 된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조그마한 시그널은 또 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거래소 쪽에 좀 살려내면 괜찮은 부분이긴 한데 그 또한 많이 올랐다라는 시그널이 지금 현재 먼저 선매도를 치고 있는 거래소의 외국인의 포지션, 그 기간에 이 싸가지 없는 기간에 이 포지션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면 5일선 이탈한 상태에서 약간의 매도는 나오지만은 좀 견고하죠. 예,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지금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근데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여기서 만약에 1.5에서 2%대 음봉을 줘가지고 5일선 붙여놓으면 오히려 더 거래소의 일봉을 보게 되면 더 21선까지 가파르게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첫 번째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5일선 이탈을 했고, 현재 우리나라 시장에 다른 어떤 지금 끝나고 나서 이 뉴스가 기사가 날지 아직까지 저는 못 보지 못했는데, 지금 동일금속, 동일산업, 만호, 방림까지 오늘 대량의 하한가가 나오면서, 그뿐만 아니라 이 하한가로 인해서 그런 게 보다도, 자, 에코프로의 3 고점에서 나오는 외국인의 대량의 매도, 그리고 5일선 이탈로 인해서 이 2차 전지 관련주들 전 종목에 지금 현재 깊은 음봉과, 그리고 반도체 쪽에 깊은 음봉, 그리고 등달아서 지금 중간에서 눈치 보고 있는 바이오 쪽에서도의 대량의 매도로 인해 가지고 현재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은 지금 현 셀음봉 의견을 드리면서 비중 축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매도를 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매도를 하는 본질적 이유는 뭐냐라고 하면은, 일단 첫 번째로 위기를 대응하자 이고요. 두 번째는 최대 저점에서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사보자라는 의미입니다. 자, 최대 저점에서 살 수 있는 이 시그널, 이 종목들은 어느 종목들인지 많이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 많은 준비도 하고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시장에서 대응을 할 때 앞으로 이제 최대 저점에서 좀 나오는 시그널. 근데 이런 것도 있죠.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시장에 이 악재가 지금 들어와, 이제 악재라 그러면 에코프로의 3고점의 세름봉의 이 악재도 있지만 그럼 이 악재를 통해 가지고 반대편의 테마에서 기승을 좀 부릴 겁니다. 자, 테마 쪽에 기승을 부리는 쪽에서 단타를 좀 치고 최대 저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 그러면 또 어디에서 어떤 종목을 하냐? 네, 2차전지 소재 맞습니다. 2차전지 소재에서 최대 저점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좀 준비할 거고요. 그뿐만 아니라 반도체가 아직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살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도체 쪽에서도 이 21선, 이 지금 대부분이 지금 5일선 다 깨져가지고 21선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21선에서 살 수 있는 종목들 한해서 저점에서 지식캔들이 나오는 종목들 한해서 여러분들에게 복수혈전을 준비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먼저 오늘 종가 배팅은 사실상 어떤 걸로 해야 <laughs> 종가 배팅의 의미가 있을까 싶은데, 자, 무슨 말인가 알겠다라는 분들이 자, R이라고 좀 주세요. R 아니야, 그냥 1 치자. 1. 무슨 말인가 알겠다. 오늘의 이 세름봉이 나오는 이유가 여러 가지는 있지만 제일 먼저 객관적으로 우리나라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도를 하고 있고 그로 인해 가지고 자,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전종목 지금 정상적인 종목들 한해서는 대부분이 세름봉이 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 그러면 그 환경에서 굳이 내가 힘들어 하면서 들고 있을 필요 없이 먼저 지금 현재 비중 축소를 하고 그 비중 축소를 한 나머지는 비중 축소를 한 시드머니는 조만간 최대 저점에서 한번 노려보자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하냐라고 보고 있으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을 통해 가지고 10개 중에 절반을 다 날렸습니다. 자, 50%를 날렸습니다. 지금 현재 50%. 10종목 중에서 다 날리고 5개 종목 들고 있고, 자, 여러분들이 이제 텔레그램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종목당 10주를 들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5주를 줄이세요. 5주를. 가감히 줄이는 거야. 5주를. 줄이고 5줄 아니면 나는 힘들다. 그럼 최소 3주는 줄이세요. 3주는 줄이세요. 뭐 제 말이 100% 정답은 아닙니다. 정답은 아니지만은 경험상 이때는 줄이고 나머지 자, 다시 살 자리를 찾아야 되는 거죠. 줄이는 이유는 뭐냐? 이유는 자, 최대 저점에서 최대 저점에서 재매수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재매수를 하게 되면 오히려 더 수량이라도 늘어납니다. 수량이라도. 가만히 있지 말고 최대 수량이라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최대 저점에서 나오는 이 종목을 줄이고 그 종목들 한해서 최대 저점에서 수량을 늘리기 위해서 매수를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줄인 이유는 첫 번째는 재매수하기 위해서입니다. 최대 저점에. 두 번째는 우리나라는 항상 이 시장의 변화에 따라 가지고 민감하게 움직이는 제일 민감도가 큰 나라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러면 잘 기억해 보세요. 그러면 이 2차 전지에서 줄인 이 시드머니로 여러분들이 2차 전지를 살 건지 말 건지는 그때 가보면 압니다. 그때 가보면 압니다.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아주 만약에 에코프로가 그때 못 살아나고 다른 주도주가 나타나가지고 지수를 끌어올릴 수도 있는 겁니다. 세상에 모르는 일이거든요. 예. 한차도 모르는 게 인생인데 그걸 주식시장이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반대로 최대 무슨 일이냐면 최대 저점에서 나오는 주도주가 만약에 나타나면 그 주도주로 들어가면 됩니다. 예. 주도주가 변하게 되면 만약에 에코프로가 살아나가지고 2차 전지가 다시 움직일 거라는 희망은 있습니다. 그러나 모르는 일이죠. 에코프로가 살아날지 아니면 제2의 에코프로가 살아날지 모르는 겁니다. 바이오가 살아날지 아니면 반도체가 다시 한번 더 시장 끌어올릴지 모릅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가 최대 저점에서 지수의 최대 저점 21선이라든지 아니면 최대 저점에서 나오는 시그널 자체가 외국인의 매수가 대량으로 들어오는 그 시점에 새로운 주도주가 나타나면 새로운 주도주에 편입해서 수익을 창출하시고 전체적인 이 여러분들 계좌에 플러스가 나게 되면 그래도 플러스이기 때문에 안 가는 종목 잘라내고 가는 쪽으로 편입을 다시 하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아시겠죠? 그게 주식이에요. 계속 지금 주식이라는 거는 항상 환경에 따라 가지고 계속 변화하고 그 변화에 따라 가지고 대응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최대 저점에서 나오는 시장의 변화가 만약에 다른 쪽으로 매기가 흘러가면 그 다른 쪽 매기에 편입시켜 가지고 여러분들 전체적인 계좌의 수익률 게임에서 썸을 했을 때 플러스가 나게 되면 과감하게 마이너스 나는 다 던지고 플러스 나는 쪽에서 오히려 더 물량을 실어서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것이 주식 생리상 흐름상 대응을 할 수 있는 최적의 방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이런 말씀 드려야죠. 항상 말씀은 드리지만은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이다. 그리고 오늘 쌍고점이 나온 상황에서 3고점이 나온 에코프로가 지금 쎄한 느낌이 나고, 일단 2차전지뿐만 아니라 전 종목에서 비중을 여러분들이 각자 알아서 뭐 10주가 있다면 10주가 있으면 5주를 줄이고, 아니면 나는 끝까지 이 종목을 사랑해 그러면 사랑하십시오. 그러니까 10주가 있으면 3주를 줄인 다음에 오늘 줄인 이 이유는 최대 저점에서 한 번 더 다시 재매수를 하게 되면 수량으로 늘어난다라는 개념이고, 두 번째는 최대 저점, 다시 말해서 21선 코스닥이든 아니면 코스피든 21선 최대 저점에서 다시 지식 캔들이 나와서 지수를 돌려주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 새로운 주도주가 나타나거나 새롭게 생겨난 이 더 좋은 종목이 있으면 다른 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매도한 그 종목이 살아날 것 같으면 다시 따라가가지고 수익을 창출하시면 됩니다. 오히려 더 수량이 늘어날 수 있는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내일 되면 또 이제 지식캔들, 내일 되면 기술적 반등은 나겠지만 잘 보세요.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자, 잘 들으세요. 들으세요. 자, 마지막으로 또 이야기 드릴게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다 아는 내용이지만 제가 이야기 드릴게요. 만약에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 중에서 지금 제일 불안해 하시는 분들 1순위가 신용입니다. 신용. 마이너스 2.84. 자, 세럼봉 왔습니다. 그리고 내일 기술적 반등은 살짝은 내겠죠. 살짝은 내는데 장중에 양봉을 살짝 냈다가 오후장이 밀릴 수 있는 또 가능성이 뭐냐? 신용 미수 스탁론 계좌가 내일 오후장부터 또 튀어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반대, 그 다음날에 반대, 이 신용 반대 매매를 막기 위해서 매도를 냅니다. 그러면 그날 빨리 대응하시는 분들도 괜찮지만은, 오늘 빨리 대응하시는 괜찮지만은 3일째부터 터집니다. 또 그러면 21선 하단까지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요. 이 자리에서. 그러면 이틀 3일 동안에는 매일매일 오후장에 약세, 아침에는 기술적 반등으로 양봉, 갭하락의 양봉, 갭상승의 단봉의 양봉, 미증시 때문에 단봉 양봉 내다가 오후장 됨으로써 더 밀리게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세럼봉이 왔을 때는 빨리 대응을 하시고 조만간 이 최대 저점에서 사는 이유를 조금 전에 이야기 드렸듯이 오히려 더 수량을 늘리는 게 낫고, 그 당시에 다른 주도주가 생기면 또 주도주 움직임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 교체 매매를 통해 가지고 전체적인 계좌에 플러스를 만들어야 되는 게 현재 오늘 3시 1분 여러분들이 해야 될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실전 투자는 항상 장중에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텔레그램은 빨리빨리 아침에 이 12시 전후로 1시쯤에 대응을 좀 해놨고, 여기서 이제 텔레그램에 이제 진금성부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텔레그램 가입하신 분들은 요번에 제대로 된 또 밑에 하방에서 제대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프로그램 가입하신 분들이 있죠. 프로그램 가입하신 분들은 대박이죠. 뭐가 대박이냐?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고 빨리 매도하신 분들은 계속 이것만 쳐다볼 겁니다. 그런가 하면 최대 저점에서 나오는 종목들 중에서 지금 현재 우리는 모르지만은 지금 양봉 내는 애도 많아요. 이게 무슨 현대 HD 현대 건설 기계 보시면, 야, 얘를 보게 되면 이게 뭐 지수가 나쁜 게 아닌데 도대체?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조선주 보게 되면 지금 조선주는 지금 우상향 패턴 중입니다. 그럼 얘들이 지수 때문에 못 간다면 지수가 살아나면 얼마나 또 가파르게 살아날까요? 최대 저점에서 나타날 때의 시그널 자체가 단봉의 양봉으로 누가 빨리 최대 저점의 종목들 중에 강한 종목을 찾아내냐. 종목 발굴이 중요하거든요. 내 종목만 쳐다보는 게 아니라 일단 머니가 들어왔기 때문에 더 좋은 종목이 눈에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주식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매도를 하게 되면 그 종목에 맹신을 안 하고 다른 종목이 뭔지 분석을 하거나 종목 발굴을 할 생각을 합니다. 니 탓, 내 탓, 세상 탓만 하고 살아날까로 기도 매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매도를 조금이라도 하신 분들은 그러면 언제 노릴까, 어떤 종목이 더 좋은지 계속 종목 교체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거든요.